단다니 여러분 안녕하세요. 단단입니다. 오늘은 저의 퇴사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제가 이번에 퇴사를 하게 되었는데요. 이번이 두 번째 퇴사입니다. 첫 번째 퇴사는 제가 원해서 했고요. 이번 퇴사는 제가 원하지 않음에도 하게 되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한마디로 잘렸습니다. <laughs> 저는 현재 두 곳의 대학에서 강사로 일하고 있는데요. 한 곳은 시간 강사, 한 곳은 초빙 교수로 있어요. 이름만 다르고 어, 비슷해요. 시간 강사로 일하고 있는 한 곳에서 이번에 퇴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참고로 저희 모교이고요. 저는 홍대 나왔습니다. <laughs> 자, 이 학교에서 얼마 전에 이런 걸 받았어요. 계약 기간이 만료되어 더 이상 이곳에서는 일할 수 없게 되었다는 내용인데요. 계약이라는 단어에서 한번 무너지고요. 계약 만료라는 단어에서 종이를 막 찢어버리고 싶네요. 처음엔 좀 울적하더라고요. 사실 갑자기 잘린 건 아니고요. 계약할 때부터 삼 년 후에 퇴직하게 될 거라는 걸 알고 있었는데도 사람 마음이 그렇지 않잖아요. 좀 우울하죠. 내가 이것밖에 안 되는 인간인가? 왜 나의 가치를 몰라주지? 내가 얼마나 열심히 일했는데 나 버려진 거야? 뭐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근데 사실 쓸데없는 자기 연민이죠. 이런 생각에 자꾸 빠지면 안 되잖아요. 그럴 땐 지혜로운 사람의 이야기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책을 읽었어요. 바로바로 엠제이 드마코의 부의 추월차선이라는 책인데요. 너무너무 유명한 책이죠. 예전에 이 책을 읽은 적이 있어요. 근데 그땐 뭔 소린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알라딘에 팔고 이번에 다시 사서 읽고 있는데요. 아주 그냥 책 내용이 쫙쫙 흡수가 되더라고요. 똑같은 책인데 어떻게 이렇게 다르게 다가올까요? 어쩜 이렇게 지금의 나에게 딱 필요한 말들만 골라서 해주는지, 그동안 나를 가두고 있던 생각의 프레임을 깨부수고 새로운 세계로 입장하는 느낌이라고 할까요? 퇴직서를 받아들고 울적해진 마음들이 싹 사라지고 희망과 열정과 투지가 끓어오르고 있습니다. 참고로 제가 좀 팔랑귀이긴 한데요. 자기 연민에 빠져있기보다 새로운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고 도전하고 실행하는 쪽이 훨씬 낫습니다. 그게 제가 성장하는 방법이에요. 이번에도 제가 비록 잘렸지만 이 위기를 기회 삼아 저는 성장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결심하면 실행하고 실행하면 결과는 반드시 따라온다는 걸 저는 알거든요. 혹시 직장인이신가요? 퇴직설을 가슴 한켠에 품고 계신가요? 아니면 저처럼 잘리셨어요? <laughs> 그렇다면 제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세요. 아니, 엠제이 드마코의 이 아름다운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셔야 합니다. 그 아름다운 이야기의 핵심은 이거예요. 직장 다녀서 부자 못 된다. 사업을 해라. 부자가 되고 싶으면 부의 추월차선으로 갈아타라. 너만의 사업 시스템을 만들어야 부자가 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한마디로 직장인이 아니라 사업가가 돼야 부자가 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부자 되고 싶으시죠? 부자라는 단어에서 거부감을 느끼시나요? 그럼 이 책을 꼼꼼히 읽어보시면 됩니다. 저도요. 저도 그랬어요. 근데 이제는 자신 있게 당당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저는 부자가 되고 싶어요. 부자가 돼서 풍요롭게 삶을 누리고 싶습니다. 돈 때문에 돈보다 더 소중한 가치를 포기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러면 부의 추월차선으로 갈아타서 부자가 돼야 하잖아요. 슬프게도 저는 지금 인도 혹은 서행차선 위에 있습니다. 하지만 언제나 희망은 있는 법. 열정과 의지만 있다면 추월차선으로 갈아탈 수 있다고 합니다. 제가 비록 학교에선 잘렸지만 그게 무슨 대수인가요? 나는 충분한 능력을 가지고 있고 그 능력으로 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으며 그 가치를 팔아 돈을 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방법은 책에 다 나와 있어요. 열심히 공부하면 누구든 돈을 벌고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열심히 공부하면 더 많이 벌 수 있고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엄청난 노력이 전제가 되어야 하겠죠. 저는 기꺼이 그 엄청난 노력을 할 거고요. 그 노력이 괴롭지 않아요. 즐겁습니다. 책에 이런 문장이 나와요. 과정이 없다면 사건도 없다. 과정을 건너뛰려고 하는 사람에게는 절대로 사건이 일어나지 않는다. 부자가 되려면 부자라는 엄청난 사건이 내 인생에도 일어나게 하고 싶다면 그에 맞는 노력이 필요하다는 이야기예요. 로또 말고 노력, 노력해야 뭐든 될 수 있잖아요. 부자도 노력해야 될 수 있습니다. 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는 일은 참 보람된 일이에요. 제가 뭔가 이야기했을 때 학생의 눈에 전구가 탁 들어오는 그 순간의 짜릿함. 너무 행복하고 너무 뿌듯하죠.
근데 사실 학교 수업은 반복입니다. 똑같은 내용의 수업을 학기마다 반복하는 거예요. 반복하게 되면 편해지죠. 그 수업이 저에게 컴포트 존이 되는 거예요. 편한 거죠. 불편해야 뭔가 더 공부하고 연구할 텐데 늘 하던 거니까 게을러지는 거예요. 한마디로 성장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성장의 여지가 없는 직장이라면 퇴사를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비록 잘렸지만요. <laughs> 그리고 한 가지 더. 통제권이라는 키워드가 있습니다. 저도 이 책에서 처음 알게 된 키워드인데요. 여러분은 여러분의 일에 대한 통제권을 가지고 있으신가요? 저는 전혀요. 제 수업이 아무리 퀄리티가 높아도 수요가 많아도 저는 추가로 수업을 개설할 수가 없어요. 시간 강사는 일할 수 있는 시간이 제한되어 있거든요. 사업으로 말하자면 사업을 확장해 갈 수 없는 거예요. 규모의 확장이 불가능합니다. 규모의 확장이 불가능하다는 것은 영향력의 확대가 불가능하다는 것이고요. 영향력의 확대가 불가능하다는 것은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그만큼 줄어든다는 것이겠죠. 그러니까 제가 이대로 시간 강사의 길을 간다면 저는 소수의 학생들에게만 영향력을 끼치게 되는 거예요. 그것이 계속 반복되고 급여는 그대로고 일에 대한 보람은 회의로 변해가겠죠. 저는 여전히 서행차선을 걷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희망은 또 언제나 있는 법. 저는 오늘을 대비해서 열심히 블로그를 했고요. 인스타도 했고요. 유튜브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온라인 클래스도 운영 중이죠. 학교 강의는 저희 통제권 밖에 있다면 온라인 강의는 완전히 제 통제권 안에 있어요. 제가 기획하고 커리큘럼을 짜고 수정 보완하고 그렇게 가치를 올리면 가격도 올릴 수 있습니다. 수강 인원을 제한할 필요도 없고요. 수업을 만들고 싶으면 언제든지 얼마든지 만들 수 있죠. 물론 수업을 하나 만든다는 건 엄청난 노력과 시간이 필요하지만요. 하지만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제로 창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재고도 남지 않고요. 유통 시스템을 고민할 필요도 없습니다. 골치 아픈 게 없는 거죠. 다만 많이 팔아야 합니다. 이게 바로 부의 추월차선에서 이야기하는 나만의 사업 시스템을 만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요. 제가 강의는 진짜 잘 만드는데 이거 하나는 진짜 자신 있는데 이걸 파는 방법을 배운 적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도 괜찮습니다. 공부하면 되니까요. 책에 다 나와 있더라고요. 배우면 됩니다. 책에서 그러더라고요. 생활대학을 만들라고요. 밥 먹으면서도 공부하고요. 빨래하면서도 공부하고요. 걸어가면서도 공부하는 생활대학을 만들라는 이야기였어요. 그러니까 열심히 공부해야 뭐든 되는 거예요. 사업도 마찬가지고요. 부자가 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공부해야 뭐든 이룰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학교를 나와 드넓은 온라인 세상으로 가려고 합니다. 저만의 사업 시스템을 만들어 갈 생각이에요. 이 재미있는 걸 왜 학교에서는 안 가르쳐 줬을까요? 저도 가르친 적은 없네요. 그러고 보니까요. 아무튼 학교 밖은 위험할지 모르나 매우 흥미롭습니다. 저는 이 흥미로운 세계에 대해서 열심히 공부하고 그 안에서 저희 사업 시스템을 만들어 갈 계획이에요. 이렇게 말하니까 세상 편한 인간처럼 보이시나요? 아니에요. 저는 생계형 사업가입니다. 열심히 돈 벌어야 해요. 그리고 아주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세상 물정을 잘 몰라요. 공부만 열심히 했던 거죠. 그래도 열정과 끈기 하나는 끝내줍니다. 독한 구석이 있거든요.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되는지 안 되는지 같이 지켜보자고요. 흥미진진하죠? 단단히 여러분도 이렇게 저처럼 선언해보세요. 빼도 박도 못하게요. 자, 이렇게 저는 선언을 했습니다. 열심히 공부할 거고요. 열심히 저희 영향력을 넓혀갈 거예요. 그것을 바탕으로 저희 사업을 키워나가려고 합니다. 자, 그럼 제가 먼저 출발해 볼게요. 응원해 주실 거죠? 제가 길을 닦아 놓을 테니까 여러분은 꽃길만 걸으세요. 감사해요, 단단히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또 이야기 나누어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요. 좋아요도 꾹꾹 눌러주시고요. 구독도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